두 사람이 아주 사이좋게 주거니 받거니 친절하게 서로의 죄를 까발려주고 자백까지 해준 덕분에 형사님들 수고를 좀 덜어드렸네요. 기자님들은 꽤 바빠지실 것 같지만요.
대체 나하고 무슨 원수가 져서 내가 가는 곳마다.
형사님께 다 말씀드렸어요. 이혁 황제의 마지막이 어땠는지, 누구 손에 그리도 처참하게 죽었어야 했는지, 창원도 재활병원 증거들도 잘 전달해드렸고요.
배우 강은하를 마약류 관리법 위반 및 황제 이혁 및 황후 오선희, 나왕식, 강주승 등 살인교사와 살인미수, 증거인멸죄로 체포합니다.
서강희를 소현왕후 살해 및 이현왕 태자의 살인미수, 강주승 살인미수죄로 체포합니다.
꼭 천벌받길 바랄게요. 당신 아들들 그렇게 만든 거, 나 몇 번이나 죽이려 했던 거, 당신 욕심으로 죄 없는 사람들 불행하게 만든 거 전부 다. 당신이 그렇게까지 지키고 싶어 했던 이 황실도 이제 끝이네요. 안녕히 가세요.
이번 먹어도 시원찮을년. 어? 내가 너를 구해드리는 게 아니었어. 너부터 죽이는 거였는데. 예! 놓아라! 내가 너만 잘 알고 있었다! 놓지 못할까!
소현왕후마마를 저 여자가 죽인 거야? 자기 친구를? 태후마마는 어떻고 태후까지 죽였대잖아.
부탁드릴게요. 아이, 방울칠놈. 나는 아니라니까! 난 아니야!
어떻게 엄마란 자가?
아니라고!
정말 엄마마마가 혁이랑 윤희를 그렇게 만든 거예요?
이걸 왜 웃어? 아직도 안 자라고 뭐 하고 있는 게야?
이거 우리 엄마마마 비자금 자료예요. 그동안 빼돌린 문화재랑 보석들도 있고요.
미쳤어! 지금 뭐 하는 짓이야? 어? 이 애미를 네 손으로 죽일 셈이야!
엄마마마야말로 이게 뭐하는 짓이에요? 제발 정신 좀 차려요. 엄마마마 꼴이 좀 보라고요. 이제 제발 벌 받아요!
나는 죄가 없어! 떳떳하다고! 금방 돌아올 거야! 여긴 내 궁이고 내 왕실이야! 이 천하의 못된 놈들아! 이걸로
어쩌다 우리 엄마마마가 저런 괴물이 된 거야.